시청자 여러분, 저는 지금 천안 명동 대흥로 상점가에 왔습니다. 멋진 이곳에 방금 전에 인터뷰를 저와 함께 했던 이윤호 매니저님을 다시 한번 모시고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매니저님.
네, 안녕하세요.
네, 두 번째 뵙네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이 멋진 곳을 시청자 여러분의 한번 멋있게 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과거에 명성이 있던 천안의 명동이 바로 이 도로입니다. 앞으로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즐거운 공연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을 거고요. 코로나가 종식되면 즐거운 컨텐츠들을 많이 가미해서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많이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상인회장을 도와 전통시장의 스스로 경영 현실을 진단하고 소비자의 심리에 빠르게 대응하며 마케팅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상인들을 보조하는 이윤호 매니저를 만나뵈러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간략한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천안 명동 대흥로 상점가에서 상인회를 돕고 마케팅을 주로 담당하고 있는 시장 매니저 이윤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매니저님. 어떤 계기로 매니저의 그 어떤 그 지원을 하며 또 어떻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네. 네, 저도 원래 그 개인 사업을 운영하고 있었는데요. 어, 개인 사업을 운영하다 보니까 그 사업 외에 여러 가지 가외 활동을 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근데 저 또한 대부분의 원로 상인분들이 그런 사무 행정적인 부분이나 마케팅 아니면 지원 사업 부분에서 진행하시기 어려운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도와드리다 어느 정도 좀 전문적으로 도와드리는 계기가 마련이 돼서 매니저로 일을 하면서 예, 그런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매니저 활동을 하다 보면 어떤 유통 마케팅 분야의 경력 또는 PC의 활용 능력, 예, 이런 게 필요하잖아요. 그 우리 매니저님은 어떤 능력과 경력이 있을까요?
네. 뭐, 일단 저도 전공을 컴퓨터 관련 학과로 예, 진학을 했고요.
네.
또 천안 내에 이런 자동차 부품 회사에서 한 10년간 일을 했습니다. 그 안에서 이제 구매와 생산 관리 등 여러 가지 업무적인 그 스킬을 제가 자연스럽게 습득했고요.
네.
그런 점들이 제가 이런 사업을 하고 이 매니저의 활동을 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됐어요.
아, 그러셨.
그래서 국가적인 사업이나 아니면 지자체 사업을 통해서 어떤 계획서를 꾸미는 면에서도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음.
그런 경험들을 토대로 이 업무에 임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너무 모르시는 것 같아서 질문을 좀 많이 준비해 왔어요. 그래서 제가 또 한번 질문을 할게요.
네, 네. 네.
<laughs> 긴장 푸시고, 긴장 푸시고 들어간다, 들어간다. 자, 뭐냐면요. 현재 천안명동 대흥로 성인회 매니저 역할을 하시면서 도입 전, 도입 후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 전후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일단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겠어요. 하나는 조직화되었다는 것과 두 번째는 체계화되었다는 거를 말할 수 있겠어요. 기존의 그 상인들의 연합이라고 하면 대부분 뭐 상가 번영회 이런 식의 어느 정도 친목 도모로만 운영되는 상인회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전문적으로 그 사업을 진행하는 거는 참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정식적인 그 상인회의 이름을 통해서 조직적으로 어느 정도 사업을 진행하는 그 어떤 준비하는 부분이나 실행하는 부분에서 어느 정도 한 단계 좀 도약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2020년도에 천안명동 대흥로 그 성인회 서원우 회장님이 취임하셨더라고요. 예.
네.
친하시죠?
아, 그럼요.
그분하고.
예.
관계는 괜찮은 거죠?
아유, 뭐 아버지와 아들이라고 할 정도로 <laughs> 예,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아버지와 아들 관계.
네.
네. 소통은 잘 되고 계시고, 예, 현재 이 자리를 통해 서원우 회장님께 한 말씀 하신다면?
네. 네. 그 상인 회장님의 그 직분이라는 게 굉장히 봉사와 헌신을 해야 되는 그런 직분입니다. 개인의 시간을 투자하시고 또 개인의 활동들을 조정하셔서 이 공동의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하시는 그런 아주 본보기가 되시는 역할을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굉장히 그 어른으로서도 그렇지만 회장님의 그런 임무로서도 굉장히 수월하게 또 아주 정직하고 솔선수범해 하시는 모습이 굉장히 귀감이 됩니다.
아, 그러셨군요.
네네.
현재 성인 회원 몇 분이나 되시죠?
예, 저희 상인회에 소속된 분들은 105명입니다. 현재 기준으로.
105명.
네네.
몇 년 동안 그 105명이 된 거예요?
초창기에는 한 10명, 20명 수준으로 친목으로 했는데요. 저희가 작년인 2020년도에 신규 회장님을 선임된 이후에 굉장히 이 지역에 계신 분들의 관심을 한 곳을 모으시고 일치 연합하자는 그 회장님의 그 방침에 따라서 예, 최근 1년 사이에 이렇게 100명 이상의 회원이 모집되는 그런 성과를 이뤘습니다.
1년 사이에 105명.
네네.
아, 힘드셨겠어요.
네, 회장님이 예, 굉장히 큰 노력을 하셨죠.
그리고 또 뿌듯했죠.
아, 그럼요. 예.
미소로 보입니다.
네.
얼굴 표정으로 다 나타나요. <laughs> 그러면 또 하나의 질문이 있는데요. 지금 어떤 청년몰에 대하여 그 전반적인 설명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
네.
아, 천안청년몰은 흥흥발전소라고 하는데요.
네.
2017년도에 중기부 사업을 통해서 조성되었습니다. 저희 그 명동 대흥로 상점가 안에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젊은이들이 이 지역과 상인들과 연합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고요.
지하 1층과 지상 4층 총 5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오, 그렇지.
청년 상인들이 총 16명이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뭐 의류나 음식 그리고 뭐 카페라든지 공방 아니면 마케팅 이런 회사들이 한 곳에 어우러져서 복합 문화센터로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전국에서도 어느 정도 좋은 본보기가 되는 예, 천안 청년몰이 되고 있습니다.
멋진 곳이군요. 문화라면은 노래도 하고 뭐 춤도 추고 그런 문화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언제쯤 가능할까요? <laughs>
<laughs> 예, 뭐 지금도 그 코로나 시국이지만 어느 정도 뭐 라이브를 통해서 온라인을 통해서도 지역 로컬 가수분들하고 협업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네.
아무래도 어느 정도 이 안정화되는 시기가 온다고 하면 저희 그 전통 명동에 걸맞은 큰 행사를 좀 진행하고 있을 겁니다. 그 행사에는 우리 연신 가수님과도 협업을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을 들으려고 질문을 했어요.
아유, 제가 뭐 <laughs> 다 알고 있었죠.
<laughs> 제가 진짜 단숨에 달려갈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꼭 초대해 주세요.
예, 꼭 자리를 빛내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미리 감사합니다.
예. 아유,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요, 천안명동, 대흥로 그 상가 홍보의 시간을 제가 충분히 드릴 텐데, 시청자 여러분들이 찾아올 수 있도록 아주 멋지게 소개 한번 다시 부탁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예, 천안의 명동 하면은 어느 정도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다 기억하십니다. 바로 이 천안역 동부광장 앞에 이 구역이었고요. 한 80년대 중후반까지만 해도 이 명동길에는 사람들이 어깨를 부딪혀서 못 지나다닐 정도로 그게 많이 활성화되고 아주 발전했던 그런 쇼핑과 문화의 그런 도시였어요. 근데 이제 상권이 좀 흘러가면서 현재는 이제 원도심 쇠퇴로 인해서 새로운 뭐 도시재생 사업이라든지 아니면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르네상스 사업을 통해서 새로운 그 명성을 되찾고자 또 새로운 컨텐츠를 넣어서 누구나 오고 싶고 궁금해할 만한 그런 컨텐츠가 가득한 명동 거리를 만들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멋지십니다. 많은 관심 정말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이윤호 매니저님의 그 계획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네.
예, 계획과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인사 한 말씀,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따뜻따뜻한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천안은 전국에서 대학이 가장 많은 도시입니다. 현재 12개의 대학이 이 천안 지역에 운집하고 있고요. 많은 청년들이 가득한 도시인데 청년들이 놀거리와 컨텐츠가 부족하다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말이 되면은 주로 이제 수도권으로 많이 좀 이탈이 되거든요. 저희는 다시 이 천안 역전, 또 명동 이 지역에 여러 가지 재미있는 젊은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컨텐츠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연극과 또 그런 문화적인 공연, 또 이런 버스킹 공연 뭐 등등 젊은이들이 와서 즐겁다고 느낄 수 있고 또 가고 싶다는 그런 이 공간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고 계획하고 있으니까요. 예, 올해보다도 내년이 더 기대되는 또 르네상스 사업의 5년 개년 5주년 사업 중에서 3년 차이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3년은 더 많은 또 즐거운 공간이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아차!
네.
오늘 소문에 특별한 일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일이 있을까요?
네.
예, 소개 좀 해줄 수 있을까요?
아, 네네. 네. <laughs> 네, 오늘 또 뜻깊게도 저희가 C박스 회사와 함께 제휴를 맺어서 젊은 청년들이 live commerce를 할 수 있도록 플랫폼을 운영하도록 오늘 협의를 하도록 되어 있어요.
예. 예. 네. 네.
그래서 이따가 이게 박명선 대표님과 이제 만나서 이제 새롭게 젊은이들이 온라인으로도 우리의 그런 판매와 또 즐거운 이런 컨텐츠를 양산할 수 있도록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함께 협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도 가야겠네요.
아, 같이 가시죠. 네.
<laughs> 네, 기필코 따라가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앞으로 계속해서 상인들을 보조하는 전통시장을 이끌어 가실 이윤호 매니저님의 멋진 모습을 기대하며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박스 이고지고메고티비 네이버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팡팡팡 눌러주시는 거 기억하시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